프로펠러 샤프트는 전조 증상이 없다 막 그러잖아요.
그렇지.
요거는 전조 증상이 다행히도 있던 거죠, 지금처럼.
있었어? 용진아,
네.
이 차는 지금 뭐 때문에 입고된 거야?
일단 차주님 말씀으로는 차가 탈수기 떨듯이 이렇게 떤다고 하셔가지고 급출발할 때 진동이 올라오는 거랑 좀 어느 정도 가속을 했을 때 차가 진짜 탈수기 떨듯이 이렇게 좌우로 흔들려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보려고 차 뜨고 있습니다. 지금 고객님이 뭐 뒤에 따로 수리를 몇 가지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지금 디퍼런셜 수리, 수리하시면서 플랜지 요크랑 저 flexible 조인트 교체하셨고, 그리고 괜찮고, 그냥 지금 이제 앞쪽으로 좀 볼게요. 아이고야, 누유가 좀 있네.
어, 좀이 아닌데 이거?
어우, 좀 꽤 됐는데 이것도.
차가 떠는 거면은 일단 제일 먼저 의심해봐야 될 게 뭐야?
일단 어떠한 동력체를 점검 먼저 해봐야죠. 왜냐면 지금 조건상이 가속이나 급출발했을 때 떨리는 거였으니까 변속기라든지 드라이브 샤프트 아니면 프로펠러 샤프트 등등 이런 걸로 한번 점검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좌우, 좌우 유격은 괜찮은데, 아이고야, 지금 얘가 유격이 좀 상당하네요.
거의 얹어져 있는 수준인데?
네, 얘 때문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그리고 아까 차 올라오면서 바퀴가 한 번씩 뒤로 순간이동하는 그런 증상들이 좀 있었어요.
순간이동?
예, 이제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 바퀴는 가만히 있으려고 차는 앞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만약에 어떤 하체에 유격이 있다고 하면 바퀴가 뒤쪽으로 한 번씩 꿀꺽꿀꺽 해요.
음. 음.
근데 지금 보니까 그 안 내부적인 부싱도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고, 예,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진동.
그래서 오늘은 하체네.
지금 사륜 xDrive 제일 중요한 게 항상 우리가 얘기했었던 프로펠러 샤프트, 프론트 프로펠러 샤프트, 요거 한번 볼게요. 아이고야, 여기 지금 뻘겋게 생겨있는 가루들.
녹슨 건가 이게?
그렇죠. 중요한 게 안에 구리스가 삐져나오고 난 이후에 부딪히면서 생긴 부식으로 인해서 녹가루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앞쪽도 구리스는 이미 다 삐져나왔거든요. 구리스 튄 자국 보이시죠?
저 검게 된 게 다 구리스지.
네네네. 네.
저 축 같은 거에 큰 축에 튄 검정색 저런 것도 다 구리스인가?
네, 지금 일단 요거 한번 탈착해가지고 프로펠러 샤프트 얘네들이 고착이 됐는지 그거 한번 점검 진행하고 시운전 갔다 와서 그래도 진동이 계속 생겨난다고 하면 이제 요 샤프트는 이제 다행히도 문제 직전에 제가 발견한 거고, 이 샤프트의 원인을 먼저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난리가 났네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운행하게 되면 이제 저번에 그 엔진오일 팬 깨진 것처럼 이게 막 어디든 다 때려버리고 그럴 수 있다는 거잖아, 그지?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미션이든 엔진 오일 팬이든 둘 중 하나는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오기 직전이었던 거죠.
우와, 제대로 고착되는데?
안 움직여?
예. 여기는 앞에는 그래도 구리스가 삐져나온 건 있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그래도 유격은 크게 없어요. 원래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얘는 아예 안 움직여요. 그 전조 증상이 이제 이런 녹가루들,
구리스가 삐져나오면서 열 먹어서 그런 건가?
그쵸, 삐져나오면서 이제 고착이 된 거예요. 윤활과 냉각작용 같이 해줘야 되는데
아니 근데 유독 BMW 사륜차에서 어, 이 샤프트 문제가 많이 입고되잖아. 이 정도면 뭐 내구성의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 이 차가 지금 몇만 킬로지?
지금 이 차가 십팔만 킬로미터 타, 정도 타셨을 거예요.
아, 십팔만 킬로.
네네네. 딱 그 부분에서 딱 이렇게 증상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얘 때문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 탈착해서 한번 시운 좀 나가보죠.
대표님, 그 지금 샤프트를 탈착을 하고 시운전을 해도 상관은 없나요?
네. 관계없어요.
관계 없어요?
네, 티씨나 디퍼런셜에 문제되지 않아요. 이 차 우리 셋이서 시운전했거든요. 어떤 증상이 있었냐면 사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구간까지 차가 좌우로 미친 듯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진단을 저희 신입사원 분들한테 얘기를 맡겼는데 잘 찾아냈네? 교육의 보람이 있어요.
아까 여기서 급가속할 때 진동이 없어졌어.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멈췄다가 진동이 없어졌어.
어, 지금 굉장히 좋은데? 괜찮은데?
네, 이게 심지어 우리는 마운트가 닫고 있나라고 생각까지 했거든요. 근데 이 샤프트의 고착으로 인해서 급출발 시 부하가 많이 받다 보니까 순간 많은 떨림이 동반했던 것 같아요. 프로펠러 샤프트는 전조 증상이 없다 막 그러잖아요.
그렇지.
요거는 전조 증상이 다행히도 있던 거죠.
있었어?
지금처럼. 어떻게 보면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거일 수도 있어요.
되게 운이 좋았네.
맞아요.
지금까지 들어온 차들은 그냥 다 터져서 어딘가 다 쥐어 터져가지고 들어왔거든. 이게 샤프트가 어디든 막 미션이든 오일팬이든 다 때려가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들어왔는데,
맞아요. 잠깐만, 지금 안전벨트 안 매는데?
어, 아주 큰일 나. 아주 경찰서 가고 싶어? 어? 어, 나 근데 지금 굉장히 신기한 게 이게 하체 부품 하나가 없는데도 이렇게 아무렇지 않다는 게 좀 신기하다.
앞쪽으로 가는 동력 하나를 끊어놨을 뿐이에요. 이제 이 차는 후륜입니다.
아, 구-
예.
아, 근데 지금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면 이렇게 다니면 안 되나 그냥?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그 법이 있어요. 사륜으로 나온 차는 사륜으로, 이륜으로 나온 차는 이륜으로 생겨야 돼. 그걸 만약에 뭐 스왑을 하든 뭐 하든 하면 구조 변경이라.
아니 근데 이거 뭐 차를 리프트를 띄워가지고 뭐 확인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거 뭐 나중에 뭐 검사 받을 때 하나 가지고 있다가 그때만 딱 끼고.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이 음역대가 들리진 않은데?
아, 근데 체인 소리 심하다, 되게.
일단 체인인지 아닌지 먼저 확실하게 보고,
아, 체인이 아닐 수도 있는 거야.
어, 일단은 확신은 금물입니다. 아닌데? 사장님, 저 한 번만.
어. 체인 나온 것 같지?
아니 근데 제가 듣기엔 그 토크 컨버터 플라이휠 그쪽에서 이 소리 제일 크게 들리거든요?
정답. 어, 이거 플라이휠 깨진 용접부 떨어진 거야. 나이스. 플라이휠 용접부가 잘 떨어져서 이 점 영 디젤, 삼 점 영 디젤 잘 깨지거든? 체인 소리라고 생각했는데 체인 소리가 아니네.
상부에서는 예, 크게 들리는.
안 들려? 어, 상부에서 안 들리면은 플라이휠 소리야. 컨버터를 고정하는 플라이휠. 아까 운전석 등속 조인트 안 좋았잖아. 얘는 등속 조인트가 바퀴에서 디퍼런셜을 돌리면서 끌려갔지만 얘는 자, 얘가 달린가부터 이제 앞바퀴를 돌리려고 하지. 그때는 차 떨림이 더 심할 거야. 그래서 운전석 조인트 갈고 플라이휠, 전륜 프로펠러 샤프트, 실린더 헤드 커버 갈면 딱 끝날 것 같아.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전문 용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아,
뭐가 지금 뭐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죠, 지금 이게?
변속기에 토크 컨버터가 장착되거든요. 플라이휠이라고 해서 크랭크 축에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토크 컨버터가 연결되고, 그 다음에 변속기가 이제 결합이 돼요. 엔진에 장착된 스타트 모터가 이 링 기어를 돌리면서 엔진 돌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걔 용접부가 잘 떨어지는 고질병 갖고 있는데 이 차에서 여기서 소리 난 거야. 그러니까 그 소리의 구분법은 용진이가 얘기했다시피 실린더 헤드 커버 상단에가 소리가 나면 타이밍 체인을 의심하고, 이제 아래쪽에서만 들렸다 보니까 플라이휠을 의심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래쪽에서 나더라고요. 조수석 아래쪽에서.
같이, 어, 같이 들었어요? 그러면 그러면 플라이휠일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어, 네, 저도 같이 들었는데.
음. 점검 진짜 잘했고, 이게 박살났으면 엔진을 깨버리는 거고, 이게 박살났으면 미션을 깨는 거거든요. 최소 자재값으로만 구백만 원 아낀 거예요.
자, 이번 영상으로 십오만 넘은 사륜차 비엠더블유들은 좀 점검을 수시로 좀 받았으면.
네, 지금 키로수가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였죠?
십팔만 팔천이요.
십팔만 팔천이요?
네,
우리 십오만 넘으면 무조건 점검하라고 했잖아요.
맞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죠.
이거 터지기 직전이잖아.
맞습니다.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도 삼 지티 무조건 했는데, 수리를 하시고 안 하시고 내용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점검을 어떻게 해드렸냐, 그게 맹점인 것 같고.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리고.
네, 우리 점검비용 저희 과장님이 한 팔만 팔천 원 말씀드렸잖아요. 백 배 정도 아끼는 거네. 아무튼 점검 영상 이렇게 마치기로 하고, 그 우리 새로운 실사원들 있잖아요. 어떻게 해서든 점검을 하고 찾아내는 또 기특한 친구들이니까 항상 응원 부탁드리고, 비밀입니다만 오늘 허가가 떨어졌어요, 김포 공장에. 그래서 조만간에 영상을 업로드를 해갖고 그쪽으로 오시면 보다 더 질 좋고 또 좋은 환경에서 저희 직원들하고 같이 일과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감사드립니다.